열심히는 나름 하는데 점수가 지금까지 안 올라갔다? 너에게 부족한 능력이 바로 이 능력이었을지를 모른다는 거야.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네가 하는 노력이 삽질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걸 모르고 아무 의미 없이 문제만 풀어서는 성적은 절대 오르지 않습니다. 수능이 100일 정도 남은 시점인데 이 노베이스들이 영어 점수를 제일 빨리 올리는 방법 중에 아주 핵심적인 능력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1등급과 3등급 이하 친구들의 가장 큰 차이가 있는데 트랜지션 능력이야. 이게 뭔지 빠르게 알려줄 테니까 한번 들어봐. 독해를 잘한다라는 거는 이 해석을 잘한다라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야. 1등급 나오는 친구들이라고 해석을 다 잘하느냐? 절대 아니야. 그럴 거면 원어민인 타일러가 수능 문제 다 맞췄겠지? 수능은 지문에 나오는 정보를 어떻게 활용해서 핵심을 파악하느냐의 싸움이잖아? 국어도 마찬가지고 영어도 마찬가지야. 그런데 이 3등급 이하 친구들은 해석을 잘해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혀서 진짜 핵심을 놓쳐버린다는 거야. 잘 읽다가 해석 안 되는 문장에서 뭔 내용이었지? 했던 적 무조건 있잖아. 점수가 안 나오는 친구들은 지문을 읽고 있는 이유가 답을 맞추기 위함이라는 것을 망각한 것처럼 보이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야. 반면에 1등급 친구들은 이 해석에 집중을 하다가도 어떤 정보가 중요한지 분류하고 정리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서 핵심을 놓치지를 않는다는 거야. 이게 바로 전환 능력이다. 자, 여러분 수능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부터 뭐 양치기를 하는 게 제일 좋다 이런 말 들어봤죠? 양치기를 하는 방법도 사실 이 능력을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한 이 체화 과정일 뿐이야. 이걸 아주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예시가 있어. 자, 어쌔신 크리드라는 게임이 있는데 이 게임은 목표 대상을 암살하는 그런 게임이야. 거기 주인공은 독수리를 데리고 다니는데 주인공의 시점에서 독수리가 하늘에서 보는 시점으로 전환할 수가 있는 시스템이 있어. 그래서 주인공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또 누가 암살 목표인지를 놓치지를 않게 만들어주는 거야. 주인공의 시점이 해석이라면 독수리의 시점이 바로 답을 맞추기 위한 정리 과정인 거지. 타고났던지 점점 성적을 올렸던지 간에 이 1등급인 친구들은 지문 해석과 내가 한 해석들의 핵심 정리 간에 이 왔다 갔다 하는 전환이 빠르고 이게 동시에 막 일어난다는 거야. 이 해석이 잘 되는 경우라면 이 노베 친구들도 정리가 되겠지만 해석이 잘 안 될 때도 내가 알아낸 최소한의 정보를 활용해서 답을 찾아낸 능력을 1등급 친구들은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. 수능은 사고력 게임이지 누가 더 많은 정보를 습득하느냐의 싸움이 아니야. 알아낸 정보를 바탕으로 누가 더 빠르고 정확하게 핵심에 도달하는지에 관한 싸움이잖아. 자, 그러면 이 전환 능력을 키우는 방법이 뭐냐? 자, 문제를 풀 때 두세 문장 읽고 멈추는 거야. 계속 읽지 말고 멈춰서 앞에서의 내용을 정리를 하고 다음 내용에 대한 예상도 적은 뒤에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는 거다.
자, 이거는 어떤 정해진 형식이 있는 거는 아니야. 너의 사고력을 키우는 훈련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적어주면 돼. 예를 들어서 처음 두 문장을 보고 나서 아, 여기에서는 어떤 내용을 말을 했고 이 두 문장에서의 주제는 이것이고 그 다음 문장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올 것이다 라는 거를 간략하게 적어주는 거야. 적으라고 하는 이유는 이미 하던 아무 생각 없이 읽는 습관을 바꾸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멈추는 시간을 갖자 하기 위한 것이라서 해석에서 생각으로의 전환이 익숙해질 때까지 적는 거를 추천하는 거야. 그렇게 하면 문제도 평소에 푸는 것보다 많이 못 풀고 시간도 오래 걸릴 텐데 라고 걱정하는 친구들이 있겠지만, 역설적으로 이 멈추는 습관을 하지 않으면 정확도와 속도는 물론이고 절대로 고득점은 어려운 일이 될 거니까 열심히는 나름 하는데 점수가 지금까지 안 올라갔다? 너에게 부족한 능력이 바로 이 능력이었을지를 모른다는 거야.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네가 하는 노력이 삽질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꼭 이 훈련을 해보는 거를 강력 추천할게.